애완동물로서의 사막여우. 하지만 애완동물로 키워지는 사막여우는 전혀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어요. 애완동물로서의 사막여우는 매우 온순하고 사람과의 유대감을 중요시해요. 이 친구들은 사람에게 친근하게 다가오고 사랑을 많이 줘요. 특히 호기심이 많고 활동적이어서 주인과 함께 장난치는 걸 정말 좋아한답니다. 사막여우의 특별한 성격. 일. 온순함. 사막여우는 기본적으로 순한 성격으로 유명해요. 이들은 사람을 잘 따르고 애정 표현을 아끼지 않죠. 애완동물로서 사랑받는 이유는 그 온순함 덕분이에요. 이. 친화력. 사람과의 유대감을 중요시하며 주인과의 교감을 통해 더욱 행복해하죠. 사막여우는 사람의 기분을 잘 읽고 필요할 때 곁에 와서 위로를 주기도 해요. 삼. 활동성. 호기심이 왕성한 이 친구들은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것을 좋아해요. 그래서 다양한 장난감과 활동 공간이 필요해요. 사막여우는 주인과 함께 산책을 하거나 놀아주는 것을 정말 즐깁니다. 그러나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사막여우는 외로움을 많이 타는 동물이라는 거예요. 이러한 특성 때문에 여러 마리를 함께 키우는 것이 좋답니다. 만약 한 마리만 키운다면 보호자가 많은 관심과 사랑을 주어야 해요.